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금호석유입니다. 금호석유의 테마는 2차전지 소재 부품 석유화학 탄소나노튜브 타이어 탄소섬유 석유 유가가 있습니다. 2차전지 소재 부품 석유화학 탄소나노튜브 타이어 탄소섬유 석유 유가는 동사 및 종속회사는 합성고무, 합성수지, 정밀화학, CNT, 건자재, 에너지 사업 및 페놀유도체 제조, 특수합성고무, 항만운영, 리조트 운영 등의 사업을 영위하고 있음. 합성고무 제품에는 SBR, BR, NBR, 레이텍스 등이 있으며 합성수지 제품에는 PS, ABS, EPS, PPG 등이 있고 정밀화학 제품에는 노화방지제, 가황촉진제 등이 있음. 기타 사업부문 품목으로는 CNT, 스팀, 임대료 등이 있음. 금호석유는 2차전지 소재 부품 관련주로 분류가 됩니다. 종목 이름, 금호석유 테마, 2차전지 소재 부품 석유화학 탄소나노튜브 타이어 탄소섬유 석유 유가. 기업 개요 1976년 12월 합성고무 제품과 합성수지 제품 등 석유화학 제품의 제조 및 판매 목적으로 설립되었으며 2002년 1월 금호개발, 주, 로부터 화학사업부를 양수함. 종속기업으로는 금호 PNB화학, 주, 및 금호개발상사, 주, 금호 TNL, 주 등 국내 기업과 해외 투자 지주회사인 금호페트로홀딩스 유한공사 등을 보유하고 있음. 사업 부문별로는 SBR, BR, NBR, 레이텍스 등 합성고무 부문, PS, ABS, EPS 등 합성수지 부문, 노화방지제, 가황촉진제 등 정밀화학 부문, CNT, 스팀, 임대료 등 기타 부문으로 구성되어 있음. 제모 NB라텍스 및 페놀 등 주력 제품의 공급 과잉 및 수요 감소로 합성고무, 합성수지, 정밀화학 제품 판매가 부진한 가운데 주요 제품 가격이 하락한 바 전년 대비 매출 규모 축소. 매출 감소에 따른 원가 부담 확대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률 하락하였으며 영업외수지 개선, 법인세 비용 감소에도 순이익률 역시 하락하였음. 합성수지 및 페놀유도체 부문의 더딘 회복에도 NB라텍스 판가 회복, 천연고무 및 부타디엔의 가격 상승, 리타이어 중심의 SBR, BR 등 합성고무 부문의 실적 개선 등이 예상되는 바 매출 회복 전망. 2차전지 소재 부품 관련주 금호석유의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 1. 투자지표 분석 2024년 6월 7일 기준 장마감 금호석유의 시가총액은 3조 9,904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곱하기 현재 주가입니다. 금호석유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97위입니다. 금호석유의 상장 주식수는 2767만 2679주입니다.
금호석유의 액면가는 5,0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금호석유의 PER, 주가 수익 비율, 은 11.06배이고 추정 PER은 11.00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54.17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9.57배, EPS, 주당 순이익은 13,880원, BPS는 221,466원, PBR은 0.60배입니다. 연도별 EPS는 2021년 12, 58,694원, 2022년 12, 30,848원, 증가율 47.443%, 2023년 12, 13,880원, 증가율 55.005%, 2024년 12, 2, 12,797원, 증가율 7.803% 입니다. 연도별 EPS 증가율이 25% 미만으로 캔슬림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연도별 ROE는 2021년 12, 47.76%, 2022년 12, 18.96%, 2023년 12, 7.77%, 2024년 12, 2, 6.61%입니다. 연도별 ROE가 17% 미만으로 캔슬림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PBR과 BPS는 각각 0.65배, 22만 2,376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2.01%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에 3.88이며 목표 주가는 17만 5,125원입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는 24,068억 원, 11,473억 원, 3,590억 원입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는 19,656억 원, 1,201억 원, 4,470억 원입니다. 금호석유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위험이 낮아 보입니다. 최근 부채 비율은 36.78%이고 유보율은 3460.73%입니다. 100% 이하로 부채 비율이 상당히 낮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2023년 결산 기준 업종별 재무 비율을 살펴보겠습니다. 금호석유화학은 화학물질 및 화학제품 제조, 의약품 제외에 해당하며 같은 업종에 177.0개의 종목이 있습니다. 1. 부채 비율. 업종 평균 부채 비율이 65.83%이고 금호석유화학의 부채 비율이 37.88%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기업이 보수적인 재무 정책을 유지했음을 나타냅니다. 이는 안정적인 재무 구조를 의미합니다. 낮은 부채 비율은 경제 변동성에 대한 내성이 높고 재무 리스크가 낮습니다. 이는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보수적이지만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한 기업입니다.
장기적으로 안정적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2. 총자산 증가율. 업종 평균 총자산 증가율이 7.69%이고 금호석유화학의 총자산 증가율이 3.62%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기업이 보수적인 자산 운용을 했음을 나타냅니다. 자산 증가율이 낮더라도 효율적으로 자산을 활용하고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안정적인 운영이 지속될 가능성이 큽니다. 안정적이고 보수적인 투자 성향을 가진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전략에 부합합니다. 3. 매출액 증가율. 업종 평균 매출액 증가율이 2.45%이고 금호석유화학의 매출액 증가율이 17.51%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시장 점유율 감소나 경쟁력 저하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매출 성장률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성장 전략이 필요합니다. 매출 증가율이 낮은 기업은 시장에서 성장 잠재력이 크지 않아 성장주보다는 가치주로 분류될 가능성이 큽니다. 매출 증가율이 낮아 성장주로 분류되지 않지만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있고 현재 주가는 내재 가치보다 낮게 평가되어 있을 경우 저평가된 주식을 발굴하는 전략이 유효할 수 있습니다. 4. 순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순이익 증가율이 19.71%이고 금호석유화학의 순이익 증가율이 47.32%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비용 증가나 수익성 악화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수익성을 개선하기 위한 구조조정이나 비용 절감 전략이 필요합니다. 단기적인 어려움이 있는 기업이라도 구조조정 등의 개선 가능성이 있다면 저평가된 상태에서 투자 기회를 모색할 수 있습니다. 5. 영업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영업이익 증가율이 4.97%이고 금호석유화학의 영업이익 증가율이 64.56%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핵심 영업 활동에서의 효율성 저하를 시사합니다. 영업이익 개선을 위해 전략적 변화가 필요합니다. 단기적으로는 도전이 있을 수 있지만 영업 구조를 개선할 가능성이 있다면 저가 매수 기회를 노릴 수 있습니다. 6. 총자본순이익률. 업종 평균 총자본순이익률이 0.07%이고 금호석유화학의 총자본순이익률이 6.95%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자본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여 높은 수익을 창출했음을 의미합니다. 자본 효율성이 뛰어나며 이는 장기적으로 투자 수익률을 높일 가능성이 큽니다. 높은 총자본순이익률을 가진 기업에 투자하면 자본 효율성으로 인해 안정적이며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7. 자기자본 비율. 업종 평균 자기자본 비율이 63.94%이고 금호석유화학의 자기자본 비율이 72.53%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부채보다는 자기자본에 의존했음을 나타냅니다. 재무 구조가 안정적이며 경제적 변동성에 대한 내성이 강합니다. 안정적이고 낮은 리스크를 선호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2. 재무 분석. 1. 손익계산서 분석. 지난 실적 대비 영업이익이 감소하여 주가 상승이 어려워 보입니다. 2년 연속 영업적자인 기업으로 회사가 성장할 요인이 특별히 확인되지 않는 이상 투자 대상 종목으로 선정하기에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2. 재무상태표 분석. 현금성 자산이 매출액 대비 126.21%로 적정하지 아니한 것으로 보입니다. 전분기 대비 매출액은 감소하였으나 매출채권은 증가하여 매출채권 회수가 적정하지 아니한 것으로 보이며 채권 회수 미회수 시 판관비, 대손상각비 증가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3. 현금 흐름표 분석. 현금 흐름표로 볼 때 당해 법인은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플러스, 투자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 재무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인 우량기업형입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 투자 현금 흐름, 재무 현금 흐름으로 보아 주로 영업활동을 통해 현금을 창출하고 이를 투자활동에 투입하면서도 여유 자금으로 차입금 상환과 배당을 실시하는 우량기업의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이는 가장 이상적인 현금 흐름 조합으로 꼽힙니다. 3. 차트 분석. 금호석유의 2024년 6월 7일 기준 장마감 현재 주가는 14만 4,200원이며 이는 전일 종가인 14만 8,100원보다 3,900원 하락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14만 6,480원입니다. 현재 주식의 종가가 최근 5일간의 평균 종가보다 낮게 형성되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하락 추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금호석유의 종가는 14만 4,200원이며 금호석유의 현재 주가는 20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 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의 주가 움직임이 상승세에 있음을 시사하며 주가가 통상적인 평균 수준보다 높은 수준에 있음을 나타냅니다. 금호석유의 종가는 14만 4,200원이며 금호석유의 현재 주가는 장기적인 흐름을 나타내는 지표 중 하나인 241 이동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240일 동안의 평균 주가를 나타내는 이동평균선을 기준으로 주가가 위에 위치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주가가 상승 추세에 있을 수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108%이므로 약세장이 아닌 경우 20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 상에서는 매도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RSI가 55.37%로 특별한 신호로 보기 어렵습니다. 다른 기술 지표나 시장 조건과 함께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금일 2차전지 소재 부품 석유화학 탄소나노튜브 타이어 탄소섬유 석유 유가는 거래량 68,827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9,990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의 거래에서는 각 거래원이 얼마만큼의 주식을 거래했는지에 대한 정보를 살펴보려 합니다. 이를 통해 시장 참여자들 간의 거래 활동과 주식시장의 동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삼성에서 6,034주, 다이와에서 5,603주, 리딩에서 5,576주, 모건스탠리에서 4,991주, 골드만에서 4,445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신한투자증권에서 11,972주, JP모간에서 8,729주, 한국증권에서 5,115주, 키움증권에서 5,021주, 교보에서 5,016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 보유 비율 23.72%, 은 35,915주만큼 순매도를 하였으며 기관은 70,660주만큼 순매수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금호석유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투자 결정에 있어서는 개인이 사용하는 전략과 방법에 따라 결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투자하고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고 신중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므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의견은 참고 용도로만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식 투자에 관한 모든 결정은 투자자 개인의 판단과 책임에 따라 이루어져야 합니다. 제가 제시한 정보나 의견은 투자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일 뿐이며 개별 투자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떠한 투자에 대한 책임도 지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2차전지 소재 부품 관련주 금호석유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